할 수 있대.
조식을?
근데 돈 들어.
조식을?
응.
일단 커피 먼저 먹을까? 아, 근데 우리 어제 되게 일찍 잤어. 열 시?
응, 나, 나 너무 피곤해.
종아리는 어때? 어제 타이 마사지 너무 셌더니 오늘은 좀 살살 해달라고 그래.
응, 응, 엄청. 국경에서 만나시죠.
조식 먹으러 가는 길.
여기 막 여기 다 써놨다.
뭐라고? 응? 날씨가?
칠월 한 중순 정도의 아침 날씨입니다.
음. 태국이 너무 좋아?
태국이 너무 좋아. 안에서 먹을까? 밖에서 먹을까?
몰라, 맘대로. 어떻게?
인사이드?
안에서 먹어?
어, 더워.
하나만 줘.
상태가 너무 좋아.
응, 한번 쭉 훑어보자.
베이컨 하나 먹을래?
한번 쭉 훑을래.
네.
어, 계란 후라이 귀여워.
자, 버터.
음. 헉, 빵 봐봐, 대박.
어,
빵 맛있는 거 많다.
치즈도 있고.
응. 어, 되게 좋은 향 난다.
그러니까,
방금 되게 좋은 허브 냄새 났어.
음, 음.
샐러드.
이게 파파에?
그게 뭐야?
이게,
이렇게. 누들.
어이구,
응.
고기.
어, 우와, 제육볶음 같은 거. 아, 커리네, 오빠.
이거는,
이게 제육볶음 같은 거다.
음,
응. 나는 이거 초밥도.
김밥? 하나씩,
응.
하나씩,
나 연어에 케이프 올려줘, 케이퍼.
케이퍼,
응.
케이퍼도 있고요. 겨자소스. 맛있다. 김밥.
괜찮은데?
음, 김밥 밥알이 너무 좀 딱딱해.
초밥도? 아니, 그게 아니라 조식치고는
음,
조식 메뉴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여기 여기만 한국 사람이지.
음.
아직 여기가 한국에 안 알려져가지고.
Hey baby, what is love? What's just a game? We both
짠. 마사지 받으러 시내로 나갈 겁니다. 그치, 하우스. 여기 좀 시설 깨끗해 보이지 않아?
깨끗해 보이네.
여기 가서 받자.
이백오십.
발?
발 마사지?
발 마사지. 응. 열었지?
ครบสุดชวน massage แพ็กเกจ massage แพ็กเกจสปา and promotion for one hour and one half hour.
그냥 foot 마사지 이거 하자. Foot 마사지 육십 분짜리.
발 마사지?
응.
House of Beauty สวัสดีค่ะ
간지러워.
Thai massage, foot massage.
Foot 마사지.
Foot, okay. One hour.
One hour. 길 가다가 그냥 보이는 집 들어왔는데 요거 하나랑 그다음에 이거 blue crab?
Blue crab.
요거 하나 팔십 바트짜리 하나 시켰어요.
두 개 합쳐서 백삼십 바.
에 먹을 수 있는 거지. Thank you. 맵고. 아, 코코카.
너 잘했다.
음, 되게 짜.
음, 맛있어. 당근이 너무 많아.
이거 아주 되게 상큼해. 생각보다. 어때?
음, 진짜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어, 여기 무스는 괜찮아.
맛있어. 왜? 안 된대? 아, 어, 깨끗한데? 깔끔하다. 그치?
러시아. 어, 칼라마리.
네?
이건 여기 뿌려 먹는 건가? 아닌데. 그렇지.
An impossible thing seemingly to do. We have no concept of what you and your family.
Magic performance. You just gave me that. So thank you. And thank you for the message. Of course, the world needs beauty. The world needs peace. The world needs more people like you. The world needs magic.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Really, thank you. All right. So hey, I got goosebumps. Everybody. An engineer and a mechanic who have been working tirelessly to put their cars together. Escape the wrath of our mutant monster trucks. Which weapons will
It's off the streets just by doing what they do.
십육 째.
Asia, I hope you're ready for these acrobatic dancers. This is Urban Crew from the Philippines.
도대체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무슨 맛이야?
그냥 짝짝.
Asia, if you believe in their cause and want Urban Crew to make this grand final,
자기 이거?
응, 나는 풀, 풀문?
you've got to get online and vote. Hashtag
홀몬.
그거 왜?
자기 red 먹으면 안 돼? 내가 화이트 먹으려고 했는데. 아, red.
내가 화이트 골랐는데 자기가 그럼 난 레드 먹어볼까 이랬잖아 어제.
그런가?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응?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아, red 싫어하는데.
아니면 내일 또 사줄게.
알았어.
김치. 종갓집 김치 또 챙겨왔어요.
Yeah, there were some very memorable performances,
아삭아삭.
응?
and there were some very touching moments as
아, 짠할까?
짠.
well. I'm, I'm, I'm still not over a lot of things actually, and uh, no, I loved, I loved the evening.
짠. 망고스틴. 짠. 와, 눈 같아.
모카 같지 않아, 모카? 약간?
음, 너무 맛있다. 이번에 와온 면세를 한번 풀어보려고요. 음. 아, 이거. 자기야, 이거 뜯을 수 있겠어? 뜯고 올게요. 일단 첫 번째, 이거는 제가 쓰는 스킨? 기초 화장품 제품 샀어, 샀고요. 리얼 베리어 제품이고 제가 거기 제품을 쓰-, 쓰고부터는 진짜 계속 거기 거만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또 이 수분크림을 샀어요. 이거는 인텐스 모이스처 크림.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해야 보이나? 이렇게 유튜버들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어떻게 하면 초점이 잡힐까요?
아직 카메라가 익숙치가 않아서. 어, 잡혔다. 이겁니다. 리얼 베리어 인텐스 모이스처 크림. 이거는 진짜 꾸준히 한 진짜 몇 통째 쓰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진짜 좋아가지고 여름이고 겨울이고, 근데 겨울에는 조금 건조할 수 있는데 여름에 쓰긴 진짜 최고예요. 이거는 겨우, 그래서 겨울이어가지고 이거 익스트림 에센스 토너까지 구입했어요. 요겁니다. 이거는 리얼 베리어 똑같은 제품이고 익스트림 에센스 토너예요. 이거는 <clears throat> 겨-, 이게 여름에 단독으로 쓰기 좋은데 여름, 겨울에는 조금 건조하더라고요. 저도 지성인데도. 근데 이거보다 더 강한 수분크림이 있긴 한데 이 제품이 전 너무 좋아서 그냥 이 에센스 토너를 하나 더 겹쳐줘서 발라주려고 요걸 하나 샀, 샀어요. 요거는 원래 샘플로도 썼어가지고 좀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까지 구입했어요. 이렇게 두 개. 다음은 제 스킨을 샀으니, 제 스킨케어를 샀으니까 남편. 저희 남편은 정말 꾸준히 사용하는 우로스. 이거를 정말 남편이 좋아합니다. 우로스 지복합성이고 이걸 왜 좋아하냐면 올인원이어가지고 이것만 바르면 되니까 이걸 진짜 좋아해요. 어, 스킨 로션이 한꺼번에 그냥 통으로 이렇게 딱 있는 거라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는 이백 밀리리터, 하나는 육십 밀리리터 이렇게 들어있고, 요거는 집에서 쓰기 좋고 요거는 약간 여행용으로 쓰기 되게 좋아요. 어디 갖고 다니기에도 되게, 음, 조그매가지고 파우치 안에 넣고 다니기도 좋은 그러니까 이런 물 스킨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스킨이랑 로션, 로션이랑 같이 있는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요것도 진짜 남편 몇 통째 쓰는지 몰라요. 요거 진짜 좋아. 좋아해요. 다음은 이것도 몇 통째 쓰고 있는지 모르는 에스티 로더 더블웨어 파운데이션이고요. 이건 색깔은 본, 본 색상입니다. 요것도 진짜 몇 년째 쓰고 있는지 몰라요. 근데 아직 파운데이션이 남았는데 면세로 싸게 살 수 있으니까 하나 미리 쟁여두려고 미리 샀어요. 이것도 한 컬러? 본, 본 일 더블유 일이라고 있나요? 이거 일 더블유 일 본 요런 색상입니다. 이건 뭐야? 이거는 우로스 스킨 컨디셔너? 이건 뭐지? 이건 사은품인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여행 갈 때 하나 갖고 다니면 좋겠죠?
다음은 이거. 이것도 이거는 약간 수정 화장용으로 잘 쓰는 클리오 파운데이션 쿠션인데요. 이거는 면세 전용으로 duty free 면세 전용으로 나온 상품이고 클리오 킬커버 파운웨이 쿠션 에스피 삼 호 리, 리넨 컬러입니다. 기존 이십일 호 옐로우 베이지 톤 색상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삼 번 리넨 컬러 진짜 잘 어울릴 거예요. 이것도 아직 파운데이션 이게 수정 화장용이 좀 있는데 면세로 싸게 살 수 있고 이게 면세 전용이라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랑 리필 하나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이거는 갖고 다니기 편해가지고 이게 되게 부드럽거든요. 갖고 다니기 편해서 이거는 좀 많이, 이거는 약간 파우치에 수정 화장용으로, 그러니까 요 파운데이션으로 일 차로 화장을 하고 만약에 저녁에 좀 수정을 해야 될 부분이 있다 싶으면 요 파운데이션으로 이렇게 좀 눌러주는, 기름기도 얘가 잡아주고 수정 화장용으로 좋고, 어디 간단하게 마트나 앞에 집 앞에 나갈 때도 요거, 요걸로 화장하고 나가면은 괜찮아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커버가 진짜 좋아가지고 화장한 티는 나기는 하지만 확실한 커버를 해주는 것 같아요. 한 번만 터치를 쫙 해도 화장이 잘 되더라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다 사용하는 제품들 산 것 같아요. 옛날에는 막 쓸데없는 거 막 면세니까 뭐라도 하나 더 사야지 했는데 요새는 그냥 다 이런 제가 진짜로 실사용하는 것들? 이런 것들? 남편 거? 막 이런 거만 사게 되네요. 이런 거. 다, 다 현재 쓰고 있는 것들. 소소한 저의 면세 쇼핑이었습니다. 안녕.